갈색무늬병은 잎 뒷면에 기공을 통해 침입해 발병하는데요. 증상은 잎에 흑갈색의 점무늬가 생기고 갈색으로 변하여 조기에 낙엽이 됩니다. 갈색무늬병은 유월 말부터 발생하기 시작해 팔월에서 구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특히 장마 기간이 길고 비가 잦은 해에 다량 발생되고 병 발생이 많아서 일찍 낙엽이 되면 과실의 당도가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갈색무늬병은 수세에 약한 나무에 잘 발생하므로 질소가 많지 않도록 하는 비배 관리와 수관 내부에 햇빛이나 바람이 잘 통하도록 관리하고 배수 등에 유의해야 합니다. 약제 방제는 봄철 발아 전에 석회유황 합제를 살포하고 생육기에는 탄저병 방제를 겸해서 적용 약제를 잎 뒷면 중심으로 충분히 뿌려줍니다. 그리고 병 발생 시기와 장마철이 중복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제 살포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